네, 안녕하세요. 김하희쌤입니다. 민법 기출특강 이십이 강 진행하겠습니다. 교재 구입 방법은 영상 제일 마지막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하는 게 민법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부동산 물권이 변동할 때 등기를 요하는 것과 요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먼저 등기를 필요로 하는 게 딱 두 가지죠. 백팔십육 조 법률행위와 이백사십오 조 일 항 점유취득시효 두 가지입니다. 먼저 법률행위란 당사자가 원해서 하는 거죠. 당사자 의사에 따라 권리가 변하는 겁니다. 먼저 소유권이 변하는 게 매매, 교환, 증여 세 가지고 얘들은 예외가 없이 죽어도 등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백팔십육 조는 예외가 없어요. 법률행위로 부동산 물권이 변동하려면 반드시 등기해야 됩니다. 얘들은 소유권이 변동하려면 반드시 등기해야 됩니다. 다음 물권 중에 제한 물권이 있죠. 설정 취득이 당사자가 원해서 하죠. 법률행위고 그 취득한 걸 이전 양도할 때도 당사자가 원해서 하죠. 다 법률행위라 등기해야 됩니다. 즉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다 등기해야 돼요. 다음 공유물 분할할 때 협의가 법률행위죠. 합의로 분할할 때도 등기해야 되고 협의가 안 돼서 법원에 왔습니다. 법원에서 공유물 분할 소송 도중에 이게 당사자가 협의한 거죠. 소송 도중이지만 당사자가 협의해서 이게 법률행위죠. 그럼 등기해야 되고 화해도 당사자가 원해서 하죠. 다 등기해야 됩니다. 다음 이행판결은 무엇을 이행하라죠? 너희들이 한 매매, 그 법률행위를 이행하라죠. 이걸 법률행위를 읽어야 됩니다. 이것도 등기해야 됩니다. 물권 포기도 내가 원해서 하죠. 공유지분 포기나 합의지분 포기도 당사자 의사에 따라기 때문에 등기해야만 효력이 생깁니다. 이건 외우는 게 아니에요. 누가 시켰나요? 자기가 원했나요? 자기가 원했죠? 다 등기해야 됩니다. 다음 점유취득시 왕선도 등기해야만 물권 취득합니다. 지금까지 등기를 요하는 거였죠. 다음 등기를 요하지 않은 게 백팔십칠 조 법률 규정인데 상속은 상속 개시일이죠. 같은 말이 피상속인 사망 시 등기 없이도 일단 상속인이 물권을 취득합니다. 공용재산은 수용 개시일이고 판결은 형성 판결을 말하고 판결로서 법률관계를 형성한 거죠. 이건 확정 판결 시 분할 효력이 생깁니다. 같은 말이 판결 확정 시 아무튼 다 히읗 히읗이에요. 형성 판결 히읗, 확정 판결 히읗입니다. 우리 시험범의 유일한 예가 공유물 분할 판결이죠. 공유물 분할 판결이 발생하면 등기 없이 물권 변동 효력이 발생합니다. 등기는 나중에 두세요. 경매는 매각되고 완납 시 물권이 변동합니다. 등기는 나중에 됩니다. 그래서 기타 법률 규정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기타 법률 규정 꼭 외우셔야 돼요.
네, 이렇게 많이 있죠. 먼저 신축하면 등기 없이 소유권 취득합니다. 등기는 나중에 해도 됩니다. 다음 법률 규정 약자가 법정, 법정입니다. 법정 나오면 등기 없이요. 전세권 법정갱신, 법정지상권 취득, 관습상 법정지상권 취득, 법정지상권 취득 다 등기 없이입니다. 다음 용익물권이 존속기간이 만료되면 이건 말소등기 없이 용익물권이 소멸하고, 피피, 피담보채권이 소멸하면 저당권도 말소등기 없이 소멸합니다. 혼동도 말소등기 없이입니다. 다음 나가리가 있는데 나가리란 계약이 깨졌다 깨졌다죠. 굳이 외울 필요 없습니다. 무효, 취소, 해제, 합의해제 다 계약이 깨진 거죠. 다음 효력 소멸 조건인 해지 조건이 성취되면 좀 이따 보겠지만 이것도 말소등기 없이 물권이 매도인에게 자동으로 복귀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두 개가 집합건물법 시험에 제일 잘 나옵니다. 집합건물 구분소유권 취득할 때 공용 부분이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등기할 수 없죠. 등기 없이 취득하고, 일동 건물 중 구분된 건물 부분이 구조상, 이용상 독립성을 갖추고 구분행위로 인해서 구분 소유권 취득할 때도 등기 없이 취득한다고, 이건 나중에 집합건물법에서 두 가지 공부합니다. 다음 요역지 소유권 이전하면 종된 권리, 지역권 이전도 등기 없이 따라갑니다. 다음 분묘는 애초에 등기 못하죠. 분묘기지권 취득도 등기 없이 취득합니다. 이걸 꼭 외우셔야 돼요. 그럼 잘 보세요. 자, 신법. 신법이 시행되면 지켜야겠죠. 신법을 안 지키고 기피합니다. 기피하면 국한대 혼나공, 혼나고, 혼나공. 어떻게 혼나요? 이게 빨리 발음하면 구분소유권, 구분소유권, 구속, 구속, 구속대지, 구속대지. 다시 신법을 안 지키고 기피하면 국한대 혼나요, 혼나공, 혼나공. 어떻게 혼나요? 구속대지. 이 중에 빨강색 네 가지가 말소등기 없이입니다. 그래서 기피 혼나는 말소등기 없이 물권 변동이 발생합니다. 그럼 이거 이론 강의 꼭 보고 오셨죠? 꼭 보고 오셔야 돼요. 노래 외웠습니다. 자, 노래 잘 들어보세요. 이게 신법 기피 혼나고 구속대지. 다시 신법 기피 혼나고 구속대지 해보세요. 좀 밋밋해서 우리가 영탁 버전 다 외웠어요. 영탁 버전. 영탁 찐이야 있죠. 찐이야. 잘 보세요. 이게 신법 기피 혼나고 구속대지요. 마지막 기피 혼나 말소등기 없이 외웠습니다. 제가 이론 강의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춤을 못 보여드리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네, 춤 정말 짱인데 춤까지 보면 정말 못 잊어먹습니다. 다시 신법 깊이 혼나고 구속되지요. 마지막 깊이 혼나 말소등기 없이 외우세요.
다음 학교회장이 땡땡땡, 학교회장이 땡땡땡, 신법 깊이 혼나고 구속되지요. 깊이 혼난 말소등기 없이 물권 변동 했죠. 다음 신승훈, 발라드 신승훈, 발라드 황제 신승훈입니다. 발라드 황제. 자, 신법 깊이 혼나고 구속되지 등기 없이 깊이 혼나 말소 등기 없이 부동산 물권 변동하지 라고 네 가지 버전 있죠. 꼭 외우세요. 자, 나가래요 이거였죠. 원인인가 깨진 겁니다. 갑부동산을 을과 매매하고 을 앞으로 소유권 등기하면 을이 소유권을 취득했는데 등기하게 된 매매 원인행위가 실효 나가래가 됩니다. 계약이 깨졌다. 말소 등기해야 소유권 복귀하는가, 말소 등기 없이 복귀하는가 문제가 되는데, 우리 판례는 이대로 놔두고 을등기 말소 등기 없이 자동으로 소유권이 복귀한다고 판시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하면 바로 우리 갑에게 소유권 복귀합니다. 근데 소유자는 갑인데 등기는 을 앞으로 남아있네요. 이게 실체관계에 부합하지 않아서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갑이 이제 소유권으로 말소 청구하고 이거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처분권으로서 소멸시 걸리지 않습니다. 나가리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 이제 자 백팔십칠 조가 이거죠. 상속, 공용징수, 판결, 경매 기타 법률 규정에 의한 부동산에 관한 물권 취득은 등기하지 않죠. 그러니까 법률 규정으로 취득할 때는 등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등기하지 아니하면 이를 처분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취득할 때는 등기 없이죠. 네, 다시 처분 양도할 때는 등기하란 말이죠. 즉 세금 내야 등기해 주니까 세금 내고 처분 양도하라는 말입니다. 그럼 법률 규정 가장 대표적인 예가 법정지상권, 법정지상권이에요. 법정지상권은 취득할 때 등기 없이, 근데 취득한 법정지상권을 처분 양도할 때 등기하란 말이죠. 뭘 양도할 때 등기해야 돼요? 법정지상권, 법정지상권입니다. 갑소유 토지에 을건물이 있어요. 을은 갑소유 토지를 소유하기 위해서 법정지상권을 등기 없이 취득했습니다. 취득은 등기 없이 취득하죠. 근데 뭐가 양도될 때 등기해야 돼요? 법정지상권. 이 법정지상권이 양도될 때 등기해야 됩니다. 다시 보세요. 갑토지에 을건물이 있으면 등기 없이 취득했죠? 그러니까 등기 없이 갑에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가 양도될 때 등기해야 돼요? 법정지상권인데 이 법지가 양도될 때 등기해야 돼요. 근데 토지를 양도했네요. 그럼 법지는 그대로 머물러 있죠? 소유자가 바뀌어도 을은 등기 없이 지상권을 취득했기 때문에 병에게도 제삼자에게도 여전히 등기 없이 법정지상권으로 대항할 수 있습니다. 토지가 양도됐죠?
법지가 양도될 때 여기서 등기하라 했어요. 두 번째는 우리에겐 건물도 있고 건물을 위한 종된 권리로 법정지상권이 있습니다. 건물을 병한테 양도하면 주된 것이 양도되면 종된 권리도 양도 안에 포함시켜서 법정지상권도 양도됩니다. 그럼 건물은 등기해야 돼요? 등기 없이요? 건물 소유권은 물권이고 물권 취득 원인이 양도 법률행위라 등기해야 되죠. 법정지상권 등기해야 됩니까? 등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법정지상권은 취득할 때 등기 없이 양도할 때 등기하라 했죠? 다 등기해야 됩니다. 다시 우리에게 건물도 있고 법정지상권이 있습니다. 근데 건물의 저당권이 설정되면 건물 저당권은 건물을 위한 종된 권리에도 미치게 되죠. 이 자체로 시험이 많이 나오죠. 근데 저당권자가 건물을 경매 청구하면 경락인은 건물 플러스 저당권이 법지에 미쳤기 때문에 법정지상권도 취득합니다. 그럼 건물은 등기해야 됩니까? 경매는 법률 규정이라 등기 없이 취득하고 법정지상권 취득도 경매, 경매로 법정지상권 취득하죠. 그럼 이것도 법률 규정이라 둘 다 등기 없이 취득합니다. 그럼 등기 없이 네 글자죠? 이걸 세 글자로 당연히, 당연히랍니다. 당연히 취득한다. 다음 우리에게 건물도 있고 법정지상권이 있죠. 뭐 법정지상권이나 그냥 지상권 똑같아요. 우리 판례는 우리는 건물 소유권을 유보 남겨둔 채 지상권만 별도로 양도할 수 있고, 거꾸로 지상권을 유보 남겨둔 채 건물 소유권만 별도로 양도할 수 있다고 판시합니다. 그래서 건물 소유자와 지상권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가지 잘 기억하세요. 자, 문제집은 칠십 페이지부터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등기가 있어야 부동산 물건을 취득하는 게 법률행위와 점유취득시효입니다. 이번 상속은 법률 규정이죠. 이 번 법정 등기 없이, 삼 번 신축 등기 없이, 사 번 현물반환 합의가 이게 법률행위죠. 이게 정답이네요. 두려워했다, 합의했다. 이게 정답입니다. 법률행위죠. 오 번 지문이 길면 항상 어디 버렸죠? 끝부분에. 그러면 구속소유권, 구속, 구속대지, 구속 등기 없이 아까 외웠잖아요. 구속 등기 없이입니다. 정답은 합의. 이게 법률행위죠. 이번 등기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것도 법률행위와 점유취득시효입니다. 그럼 일 번, 일 번은 어떤 단어가 제일 중요할까요? 자, 일 번은 자, 찾아보세요. 협의죠. 협의가 법률행위죠. 이게 정답이네요. 협의가 합의 법률행위입니다. 조정이 된 때 이게 다 법률행위죠. 다 등기해야 됩니다. 이 번 법정 등기 없이, 삼 번 분면 애초에 등기 못합니다. 사 번 경매 등기 없이, 오 번 또 법정, 법정 등기 없이, 이 번, 오 번이 법정이죠. 등기 없이입니다.
한번 등기 설명 옳은 겁니까? 자, 문제가 등기인데 일 번 지문이 길죠. 그때 등기를 요하는가 물어봤죠. 근데 법률행위는 죽어도 등기하라 했죠. 등기해야 됩니다. 유효하지 않다고 무조건 틀렸습니다. 그럼 일 번 자세히 봐요. 법률행위를 원인으로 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명하는 판결. 이게 이행 판결이죠. 매매, 너희들의 매매를 이행하라. 이행 판결이죠. 그러니까 등기해야 됩니다. 이번 상속인은 피상속인 사망과 더불어 상속재산인 부동산에 대한 등기한테 틀렸죠. 등기 없이 소유권 취득합니다. 사 번 피피피, 피, 기피, 혼나, 말소 등기 없이. 피사본 채권이 소멸하여도 저당권 말소 등기 있어야 틀렸죠. 말소 등기 없이 소멸합니다. 삼 번 경매에 나오면 등기 없이 소유권 취득해요. 매각대금 완납 시 소유권 취득합니다. 그러면 네 개가 다 틀려서 정답이 오 번이겠네요. 오 번 아직 안 했고 다음에 합니다. 기존 건물 멸실 후 건물이 신축되면 신축 건물을 위해서 새롭게 등기부를 개설해야 돼요. 기존 건물 등기부를 유용할 수 없습니다. 기존 건물의 등기는 신축 건물에 대한 등기로 효력이 없다, 무효 맞아요. 그러니까 신축 건물을 위해서 등기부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고 예전 등기부 신축 건물에 유용할 수 없다는 말이죠. 사용하면 됩니다. 정답 오 번입니다. 자, 사 번 부동산 물권 변동 틀린 거죠. 일 번 부동산 물권 변동 후 그 등기가 자, 원인 없이 말소 나오면 말소가 잘못된 거죠. 그럼 등기는 살아있네 씁니다. 유효. 등기는 살아있네 유효입니다. 유효. 유효라고 꼭 쓰세요. 유효이기 때문에 그 물권 변동의 효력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유효 맞죠? 이게 유효란 말이죠. 맞았습니다. 즉 처음에 물권 변동이 유효죠. 유효. 근데 등기가 원인 없이 말소돼도 그대로 유효이기 때문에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이 번 등기를 유효하지 않은 물권 취득 원인 판결이란 이행 판결을 틀렸죠? 이행 판결은 법률행위를 이행해야 되죠. 등기해야 됩니다. 형성 판결이 확정 판결시였죠? 형성 판결이 정답이고 이행 판결 틀렸습니다. 한번 나중에 하는 삼 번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에서 본등기가 행해지면 물권 변동, 물권 변동은 본등기한테죠. 그러니까 순위만 가등기한테를 소급하고 물권 변동은 본등기한테부터 행해집니다. 사 번 매수한 토지를 인도받아 점유하고 있는 미등기 매수인으로부터 그 토지를 다시 매수한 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최초 매도인에 대해서 직접 자신에게로 소유권 등기 청구할 수 없습니다. 자, 사 번 같은 문제 푸는 요령을 하셔야 돼요. 사 번은 사람이 나왔는데 갑을병이 안 보이죠? 그럼 내가 갑을병으로 바꿔봐요. 자, 이렇게 풉니다.
사 번 매수한 토지를 인도받아 점유하고 있는 미등기 매수인, 그럼 을이라고 써봐요. 보통 우리가 갑을 매도인, 을을 매수인이라죠. 을 써봐요. 매수인으로부터 그 토지를 다시 매수한 자 병이죠. 병. 병 써보세요. 그럼 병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최초 매도인이 갑이라 했죠. 갑이 돼서 직접 자기에게 소유권 등기 청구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직접 청구하려면 갑을병 삼자 간 합의가 있어야 되는데 합의가 있다면 어렵죠? 원칙적으로 직접 청구할 수 없습니다. 사 번, 오 번 강제경매로 인한 성립한 관습상 법정지상권. 자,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때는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성립했는데 그 성립한 법정지상권을 법률행위로 양도할 때는 등기하라 했죠? 양도가 매매라 이건 등기해야 됩니다. 예, 정답은 이 번이었죠. 정답은 비교적 쉬운 데 있었습니다. 히읗, 히읗. 형성 판결이 확정 판결 시, 이행 판결은 등기해야 됩니다. 오 번 법률행위에 의하지 않은 부동산 물권 변동 틀린 거죠. 일 번 관습법상 법정이 등기 없이 법정지상권은 등기 없이 취득합니다. 이 번 이행 판결에 기한 부동산 물권 변동 효력은 확정 판결 시, 이게 틀렸죠. 히읗, 히읗. 확정 판결 시는 이행 판결이 아니라 형성 판결이 히읗, 확정 판결 히읗입니다. 삼 번 상속인은 등기 없이 맞죠. 등기 없이 상속받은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사 번 경매로 인한 부동산 소유권 취득 시기는 매각되고 완납한 때에 맞습니다. 오 번 건물 신축에 의한 소유권 취득 효력은 보존 등기를 필요하지 않죠. 등기 없이도 바로 소유권 취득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육 번 백팔십칠 조죠. 등기를 요하지 아니하는 부동산 물권 취득 설명 틀린 겁니다. 상속인은 상속 부동산 소유권을 등기 없이 취득하죠. 맞습니다. 이번 민법 백팔십칠 조 판결은 형성 판결이죠. 형성 판결만 등기 요하지 않습니다. 삼 번 부동산 강제 경매에서 매수인이 매각 목적인 권리를 취득할 때는 매각되고 완납 시 맞죠? 등기 없이 매각되고 완납시입니다. 사 번 부동산 소유권 이전을 내용을 하는 화해조서에 의한 소유권 취득에는 등기 유한다죠. 화해는 법률 행위죠. 둘이 원해서 화해했잖아요. 화해? 둘이 원했기 때문에 법률행위입니다. 그럼 법률행위는 등기, 등기해야 되죠. 이게 정답입니다. 원 신축에 의한 부동산 소유권 취득은 보존 등기 요하지 않습니다.
칠 번 등기 없이도 부동산 물권 취득 효력이 생기는 거죠. 법률 규정이죠. 기억 매매는 법률행위는 X, 디귿 점유취득 시 X, 그럼 신축과 현물분할 이게 우리 시험 범위 유일한 아까 형성 판결이었죠. 형성 판결. 정답은 니은과 리을 두 가지입니다. 자, 팔 번 등기 없이도 물권 변동 효력이 생기는 사유가 아닌 거네요. 그 말은 등기를 요하는 거죠. 요하는 거 법률행위와 점유취득시효입니다. 상속 등기해야 되죠. 수용 등기 없이 삼 번이 정답이네요. 이행 판결은 무엇을 이행하라죠? 너희들이 한 매매, 그 매매 법률행위를 이행하라라. 이게 등기해야 됩니다. 사 번 신축 등기 없이, 오 번 경매, 공매 등기 없이입니다. 이행 판결은 <clears throat> 판결로서 법률관계를 형성하는 형성 판결이 아니죠. 너희들이 한 그 매매계약을 이행하라죠. 그러니까 이게 법률행위라 등기해야 됩니다. 네, 민법에서 시험이 가장 많이 나온 걸 암기법으로 꼭 외워주세요. 꼭 맞춰야 됩니다. 일 차 교재 두 권 구입하시면 강의는 유튜브에서 무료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합격서 이론서 진행하고 있고 지금 좀비기출도 함께 진행합니다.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이 있어요. 구입하실 분은 계좌번호 해당 금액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 전용입니다. 문자로 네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